핵심만 콕콕 초간단 건강정보 일 분 튼튼재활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이 허리가 아프신 분들에게 정말 좋은 마사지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하루 중에 대부분의 시간을 이렇게 앉아서 생활합니다. 이렇게 오래 앉아 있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몸이 구부정해지는 이런 자세로 변하게 되죠. 자, 이렇게 몸이 구부정해지게 되면 이 복부에 있는 근육들이 많이 뭉치고 짧아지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렇게 생긴 복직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가장 많이 짧아지고 뭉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복직근을 잘 풀어주면 허리도 편해지고 자세도 교정되는 두 가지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풀어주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우선 이 복직근이라고 하는 근육은 여기 갈비뼈에서 시작해서 골반뼈까지 이렇게 직선으로 붙어 있고 이 라인을 따라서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우선 이 네 손가락을 이용해서 갈비뼈 바로 아래쪽에 이 정도 부위에 손을 대시고요. 꾹 눌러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약 삼십 초 정도 충분히 풀어주시고요. 어느 정도 풀렸다 싶으면 한 칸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또 삼십 초 정도를 풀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풀렸다고 생각이 되시면 다시 한 칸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삼십 초 정도를 풀어주세요. 자, 이것을 한 세트로 해서 한 삼 세트 정도만 해주시면 정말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마사지가 정말 좋은 점이 자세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처럼 이렇게 앉아서 일하다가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셔도 되고요. 어, 누워서 티비를 보시다가 하셔도 되고 선자세에서 하셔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 마사지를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해주시면 허리가 정말 편안해지고 몸도 이렇게 바로 세워지는 정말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허리도 편해지고 자세 교정까지 해주는 복직근 마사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